동생에게 사과하는 죽은 자의 유서. 안녕하세요, 공포괴담입니다. 오늘은 어떤 죽은 자의 유서에 관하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유서를 남기고 죽는 이들에겐 어떤 공통점이 존재한다. 그동안 저지른 잘못들에 대한 용서라던가, 이루지 못한 꿈들에 대한 미련이라던가, 남겨진 자들에 대한 죄송함이라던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들은 조금 다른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일 년 전쯤에 나는 빌라에서 목매어 죽은 지 삼 개월이 된 사체를 수습하게 되었다. 당시 수습 정리원이었기에 청소기 돌리러 가자는 말이 세상에서 제일 싫었던 시절이었다. 그날도 어김없이 청소기를 돌리자는 선배의 말에 다급히 준비하여 출발하게 되었다. 준비라고 해봐야 디카가 전부지만 말이다. 어쨌든 찾아간 청소장인 역시나 기다란 가죽 벨트에 매달려 있는 부처가 보였다. 우리는 사망한 시신을 수습하러 가자고 말할 때 청소기를 돌리러 가자고 말하고 망자를 가리켜서 부처라고 부른다. 부처 앞에서 이 분여간 기도와 함께 작업은 시작되었다. 부처의 바로 아래에는 인분과 함께 알 수 없는 기름덩이들이 굳어져 있었고 방안 구석구석에는 동승의 알이 뿌려져 있었다. 어쨌든 사진을 이리저리 찍는 와중 부처를 관찰하던 선배가 그의 왼쪽 호주머니에서 유서를 발견했다. 유서에는 별다른 내용은 없었다. 언제나처럼 가족에게 죄송하고 어쩌고 저쩌고. 그런데 유서의 말미에 의미심장한 글이 있었다. 내가 죽으면 제일 기뻐할 누군가에게 전달할 물건이 있으니 누가 찾아서 전달해 달라는 것이었다. 주어도 목적어도 없는 유서에 당황했지만 유품의 정리 단계에서 윤곽이 드러났다. 냉동실 속의 돼지고기 뭉치 사이에서 식도와 함께 조그마한 종이가 하나 더 발견됐는데 그 내용이 심히 충격적이었다. 사랑하는 내 동생아, 아마 이게 발견되었을 무렵이면 나는 죽고 없겠지. 그동안 참 많이 힘들었다. 날 많이 원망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 그런데 그게 사례로 바뀐 것을 차라리 알지 못했다면, 그랬다면 좋았을 것을 알게 되니 많이 힘들구나. 네가 나에게 타주던 커피 속에 미처 다 녹지 않은 약물이며 네가 지어준 한약재 속에 들어있던 양잿물 성분이며 깨닫지 못한 채로 죽어버렸다며 아무 일 없을 것을. 미안하다. 이젠 한계구나. 이젠 내가 널 찾아갈게. 모든 것은 부처의 과거 병력에 있었는데 단기 치매 증후군으로 일반 치매 증상과 달리 일정 기간 동안은 치매 환자와 완전히 동일한 증상을 보이지만 단기간 제정신이 돌아오는 병이라고 한다. 그 병을 부처는 무려 이십 년을 앓았고 그 곁에서 지켜주던 동생 또한 점점 지쳐 살해 계획을 세우게 되었지만 그때마다 번번하게 정신이 돌아와 그 상황을 피해 갔던 것이다. 이 악순환의 끈을 끊을 방법이 자신의 목숨을 끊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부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생각이 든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